대구에프씨가 올 시즌부터 홈으로 쓸 대구 축구 전용구장 개장이 임박했습니다. 올봄 개막과 함께 시민들에게 공개될 축구 전용구장을 석원 기자가 미리 소개해드립니다.
대구시 북구 옛 시민운동장 자리에 위치하게 될 대구 축구전용구장. 지난 이천십칠 년 여름부터 시작된 공사는 십구 개월 만인 지난달 십팔 일 준공됐습니다. 관중석과 그라운드의 거리는 칠 미터에 불과하고 독특한 알루미늄 구조는 응원의 재미를 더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경기장 외관은 어느덧 공사를 마무리했고 내부 공사와 함께 개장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공식 개막 행사는 리그 개막 일정에 맞췄습니다.
어, 이곳 전용구장에서는 대구에프씨 공식 개막전 행사는 삼월 구일 오후 두 시에 제주와 첫 경기를 가지고요. 삼 일 뒤인 삼월 십이일에는 광주 에버그랜드와 에이씨엘 그 조별 예선전을 펼쳐집니다.
전용구장 시대에 맞춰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경기까지 펼쳐져 더욱 팬들의 관심이 높아진 상황. 에이씨엘 출전권을 쥔 대구에프씨는 삼월 일일 전북과의 K리그 공식 개막전에 이어 바로 호주로 이동해 멜버른을 상대로 아시아 무대에 나섭니다. 에프에이컵 우승으로 대구 스타디움과 아름다운 이별을 한 대구에프씨는 새 축구 전용구장 시대를 맞아 설 연휴에도 이어지는 중국 전지훈련을 통해 새 역사에 도전합니다. 엠비씨 뉴스 서건입니다.